이준호는 솔직한 인터뷰를 통해 관 캐릭터를 연기한 경험과 소녀시대 동료 윤아와의 첫 스크린 협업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이준호와 윤아는 십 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로 둘 다 이 세대 케이팝 그룹의 멤버입니다. 두 사람은 가요계에서 함께 일하면서 끈끈한 유대감을 쌓았고 이를 바탕으로 각자의 역할에 대한 남다른 이해도를 가지고 접근했습니다. 준호는 더 킹 오브 파이터즈에서 드디어 함께 연기하게 되었을 때 기존의 친밀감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 배우로서 처음 만났기 때문에 서로의 새로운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경험할 수 있었죠. 촬영할 때면 그녀의 아우라에 몰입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녀의 미소는 제 마음을 여는 또 다른 열쇠예요. 윤아는 실제로도 매력적인 미소를 지녔고 그 덕분에 캐릭터의 역동성이 드라마에 잘 표현된 것 같다고 말했다. 한편 소녀시대 윤아와 오후 두 시의 이준호는 더 킹영원의 군주에 출연하게 된 동기에 대해 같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준호와 윤아 모두 색다른 변화를 추구했다는 점이다. 윤아는 기분 전환을 위해 로맨틱 코미디를 선택했다. 전작이 무겁고 어두웠기 때문에 다음 작품에서는 밝고 따뜻한 톤의 작품을 하고 싶었다.